근데 뭔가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
그냥 눈 떼줘요. 멸치액젓, 설탕, 이거 조금 소금, 이게 조금씩 속이 좋으니까. 어메, 어떡하면 좋아. 너무 맛있어. 맛을 좀 봐봐. 이거 아직 배추가 생이라. 봄동, 봄에 나오는 배추.
몸배추. 맛있는데?
맛있지? 아, 맛있다. 장난 아니다.
양념이 진하네.
진한 거 좋아하지, 우리들.
할머니 김치 같은 거.
오, 불량주부 생활을 해가지고 반찬을 해보고자.
같은
봄이 왔으니까. 봄, 너무 맛있겠죠? 완성. 어제 딸내미가 뼈국을 먹고 싶다고 끓여달라 그랬거든요. 그래서 뼈를 씻었어요. 이게 생각보다 금방 없어져요. 금방 먹는답니다. 이렇게 해서 한번 끓여주고 끓여서 버려야 돼요, 물을. 다행히 시래기 남은 게 있어가지고 이걸 넣어줄 거예요. 시래기도 한번 끓여내줄 거예요. 일요일이면 데려다 줄 수도. 이렇게 한번 싹 씻어가지고 물 받아서 끓이면 돼요. 마늘 조금 넣어주고. 근데 나중에 한 번씩 더 간을 하게 되더라고요.
뜯으면 거기가
더 넣어야 돼. 시래기가 얼마 없다.
오, 맛있어. 깻잎이. 이렇게 해서 뼈가, 오, 뼈 잘 발려. 됐어, 완벽해. 뼈만 잘 발리면 돼. 뭐 있었나?
뭔가 했는데 안 됐어.
<laughs> 다 완전 그거 맛이야, 그냥. 먹어봐, 강유야. 찰떡 아이스크림 맛이야.
떡이 있어?
뭐 학교 완성. 시켜놓은 지 며칠 돼가지고 400ml에
어허.
김치찌개를 여기다가 고기를 예전에 코스트코에서 사왔던 소불고기 있었거든요. 물도 까주고 여기다가 잘라야 되겠다. 깨 하나만 뿌리면 그럴 사이즈네. 짠! 이렇게 기다리면 깔끔한데? 할 수 있어. 맛있겠다. 큰 거 아우, 협소해. 다 깨.
신랑이랑 애들은 아침에 했던 거에서 주고, 저는 이거 토마토 사놓은 게 지금 오래돼가지고 빨리 처리를 해야 돼서 토마토 달걀 볶음 만들어 먹을 거예요. 이걸 왜 까먹고 있었지? 무르긴 했는데 아직 괜찮으니까. 물이 막 생기네.
자기네는 마일리지래, 마일리지. 에어컨 있어도.